231번에 1번을 질문했는데 뭐 이런 거는 정석으로 풀면 이렇게 풀면 되지. 먼저 fx 밑에 요게 붙어 있잖아, 지금. 그러면 변변을 좌우변을 나눠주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이제 어제 얘기한 것 중에 지수, 로그, 삼각함수 극한은 1로 보내는 극한꼴은 없다라고 했어. 그래서 이제 극한의 대소관계를 이용해서 여기를 인수분해하면 x 빼기 1, x 플러스 1이 되는데 얘가 0이 되잖아. 그럼 0이 되는 걸 치환하라고 강조를 한다. 그래서 limit t는 0으로 가게 되겠지, 이제. 그러면 좌변에 있는 건 얘는 t가 되고 앞에 있는 건, 다음 뒤에 있는 건 t 플러스 2가 되겠지. 맞지? X가 t 플러스 1이니까. 그 다음 위식에다도 그대로 x 자리에 이걸 써줘야겠지. 그렇지? 그럼 이제 극한이 보이지? 선생님이 이제 빨갛게 형광펜으로 칠하는 부분이 극한이 얼마야? 1이잖아, 1. 그럼 이제 0을 대입하면 2분의 2로 수렴한다라는 거 알게 돼. 같은 방식으로 이쪽도 그렇게 해주면 되기 때문에 뭐 여기도 해줄게, 그냥. 자, 당연히 t를 0으로 보내게 할 거고 동일한 방식으로 분모가 똑같거든. 그치? 그리고 이 x 자리에 아까 준비해 놓은 t 플러스 1을 집어넣겠지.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묶겠지. 그치? 그러면 또 선생님이 이렇게 형광펜으로 칠하는 부분의 극한이 1이 되는 거잖아. 그럼으로써 다시 0을 대입하면 2분의 2로 수렴하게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2분의 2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233번에 3번을 질문을 받았는데 연속이래, 연속. 연속 알지? 자, 0에서 좌우극한이 같아야겠네, 일단. 그리고 아니면 여기는 함수값으로 할게. 그냥 0을 대입해도 되니까 0은 b가 될 거고, limit 0에 대한 뭐 우극한을 보낼 수 있는 게 바로 얘지, 얘. 그럼 x분의 ln x 플러스 a 마이너스 2가 b로 수렴해야 되는 거잖아. 연속일 때는 좌우극한이 같아야 되니까. 그러면 일단은 분모에 0을 넣었더니 0이지. 분자도 0을 넣어보면 ln a 빼기 2가 0이 돼야 되겠지. 그러면 ln a는 2고 a는 2의 제곱이 되는 거지. 먼저 a를 찾았어. 자, 그 다음에 이제 b를 찾아서 마무리를 해야 될 단계야. Limit 0에 대한 우극한 x분의 ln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바뀌었고 빼기 2지. 이렇게 됐어. 얘를 그대로 이제 a를 찾아서 넣은 거야. 그런데 이 2를 지우고 뭐라고 써야겠어? ln 2의 제곱으로 써야겠지. 그럼 다시 로그 성질에 따라 x분의 ln 2제곱분의 x 플러스 2의 제곱이 되잖아. 나누니까 로그 성질에 따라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가 1 플러스 2제곱분의 x가 되는 거잖아. 여기. 그러면 다시 선생님이 뭐 여기 밑줄 형광펜으로 칠한 구간이 똑같아야 된다 그랬잖아. 똑같아야 되거든, 모양이. 그러면 뭐를 추가해 줘야 되냐? 이렇게 2제곱을 추가하면서 2제곱을 곱해야 되지. 그러면 다시 이 부분의 극한이 공식에 따라 1이 되는 거잖아. 결국 2제곱분의 1로 수렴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b는 2제곱분의 1이 돼. 이게 b니까 b로 수렴한다고 했거든. 따라서 a랑 b를 곱하면 얘랑 얘를 곱하면 되기 때문에 정답은 여기 3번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234번을 질문을 받았어. 동일해. 어찌됐든 연속인데 이건 0에서 불연속일 가능성이 높고 2차 함수 fx 꼴도 주고 있어. 자, 그 다음에 0에서 연속이어야 된대. 자, 어찌됐든 가자. limit x를 0으로 보내보자. 그러면 fx gx잖아 지금. 그러면 일단은 limit x를 0으로 보내면 어떻게 돼? Fx가 이거래 이거. 아, gx가 이거구나. Fx는 몰라. 그 다음에 여기는 ln x 플러스 2를 적었겠지. 그러면 지금 이게 fx, gx의 극한이 되는데 함수값인 f0, g0이랑 똑같아야 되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면 지금 극한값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분모에 0 넣었더니 ln 1이니까 0이잖아, 여기는. 그럼 f0도 0이 되고 얘도 0이 돼야 된다는 소리가 되는 거거든. 동의하지? 얘가 0인데 얘가 8이긴 해. 근데 얘가 수렴 조건을 갖추려면 분모가 0이니까 분자도 0이어야 수렴할 가능성이라도 생기는 거거든. 따라서 f0이 0이라는 사실을 가지고 2차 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라고 생각하면 fx는 대략 x의 제곱 플러스 뭐 bx 정도로 적을 수는 있어. 그렇지만 벌써 예감을 하고 있어. 자, 그러면 얘를 이쪽으로 가지고 와서 다시 생각을 해보자.
Ln x 플러스 1이고 f0이 0이니까 상수항을 안 준 이 fx를 그대로 분자에 살짝 묶어서 적어볼게. 그러면 다시 이게 1이잖아 지금. 그지? 그러면 0을 집어넣으면 b로 수렴하는데 아까 b가 f0이 0이 돼버리잖아. 그렇기 때문에 0으로 수렴하니까 b는 0이 된다는 소리야. 그러면 fx식은 결국 x의 제곱이라는 간단한 식이었고 f3은 정답 2번이 되는 거지. 이렇게. 쉽지? 자, 동일한 문제인데 다시 한번 도전해보자. 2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가 있대. 또 0에 대한 극한을 따져야 될 것 같아. 그래서 limit x를 0으로 보냈을 때 fx, gx의 극한을 구할 거야. 그럼 limit x를 0으로 보내면 fx는 당연히 뭐 대충 적어 놓을게 이렇게. 그 다음 gx는 이걸 가져다 써야겠지. 이렇게. 그러면 이게 함수값인 f0, g0과 같아야 되겠지. 자, g0은 4긴 한데 또 여기 아까랑 비슷한 패턴이지. 분모에 0을 집어넣으면 분모가 0이 되잖아. 그럼 분자도 0이어야 어찌됐든 뭐 할 수 있다? 수렴할 가능성이라도 생긴다라는 소리야. 따라서 f0이 여전히 0이 되는 거지. 여기다 0 넣어보면 0이 돼야 되잖아. 수렴할 가능성이 있어야 되니까. 따라서 fx는 아까와 동일하게 또 최고차항이 1인 2차식인데 이렇게까지만 잡으면 되겠지. 그러면 자, f0이 0이기 때문에 얼마로 수렴한다? 또 0으로 수렴하게 되지. 또 0으로. 그러면 마무리해보자. limit x를 0으로 보내고 2x승 빼기 1분의 요거 이제 인수분해해서 쓰겠지. 위에다가 이 fx 자리에. 자, 그러면 x, x 플러스 b가 되고 또 얘가 얼마야? 1이지. 그러면 0 집어넣으면 b로 수렴하는데 결국 또 b가 0이란 사실을 알게 되지. 그럼 b가 0이기 때문에 실제로 또 fx는 x의 제곱이라는 식이 돼. 그럼 마이너스 2 넣어봤자 정답은 이렇게 5번이 되는 거지.